진짜 이것보다 쉽고 식도염 치료에 효율적인 운동을 찾아서 알려주시면 제가 판단한 후에 따로 계좌에 5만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좌번호 댓글에 남겨주세요. 미국의 한 68세 남성은 50년 동안 빅맥을 인생에서 8일을 제외하고 매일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건강에 전혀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노하우는 바로 전립선암 말기를 받은 한국의 73세 남성은 암 판정을 받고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지만 암을 완치하는 기적을 일으키기도 했다고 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을 심하게 1년 동안 앓았고 현재도 치료 중인 환자입니다. 살은 20kg 가까이 빠졌었고 식도염으로 물도 마시질 못했습니다. 수개월간의 관리 끝에 현재는 점점 원래 체중으로 돌아가고 있고 음식도 비교적 자유롭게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반드시 원래의 삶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류성 식도염 전문 유튜버 걷는 청년입니다. 오늘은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꼭 습관해야 할 루틴이기도 하며 제 채널의 이름과도 연관이 깊은 주제인 걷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썸네일에서도 작성을 한 것처럼 저는 역류성 식도염에 걸린 뒤로 현재 매일같이 주말을 포함해서 새벽 4시에 기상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걷기를 하기 위함인데요. 만약에 식도염을 현재 앓고 있는데 본인 몸에 이 증상들이 있다면 무조건 이 영상의 내용을 실천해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소화가 잘 안되고 속이 더부룩하다. 두 번째로 평소에 배고픔을 잘 못 느낀다. 세 번째로 체한 것처럼 속이 답답하고 명치 쪽에 무언가 걸린 것 같다. 네 번째로 간혹 숨쉬기가 불편하다. 다섯 번째로 목에 이물감이 있고 침을 삼켜도 좀처럼 없어지지 않는다. 이 같은 증상들이 있으신가요? 그럼 이제부터 무조건 걷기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걷기를 시작해야 되는 이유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식도염에 걸린 뒤 1년 동안 거의 365일의 대부분의 날들을 새벽 4시에 일어나며 시작했습니다. 평일은 물론이고 주말, 공휴일, 심지어 여행을 가서도 새벽같이 일어났는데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닌 걷기 위해서입니다. 처음에는 식도염을 치료하기 위한 목적이었지만 이제는 걷는 것 자체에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병이 끝나더라도 평생 걸으며 살아보려고요. 여러분도 꼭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꼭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차근차근히 말씀드려 볼게요. 걷기를 해야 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화 때문인데요. 역류성 식도염 이야기를 하면서 소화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수십 번은 강조를 했던 것 같은데요. 그만큼 식도염 치료의 핵심이 소화라는 이야기입니다. 식도염 환자는 왜 소화를 하지 못할까요? 위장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소화를 잘 못하는 이유도 있지만 사실 그 문제에 대해서 더 근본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원초적인 이유는 여러분 자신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화나고 짜증나고 우울하고 슬픈 일이 생기면 명확한 원인을 따지기보다는 사실 심통만 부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남들은 돼지처럼 먹어도 멀쩡한데 나만 이렇게 아플까? 비운의 여주인공처럼 하필이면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겼을까? 한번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식후에 소화를 위해서 활동적으로 운동하고 움직이는 패턴의 삶을 살고 계셨나요? 혹시 밥 먹고 그냥 가만히 소파에 늘어져 있거나 누워서 유튜브 보고 또 영화를 보다가 낮잠을 자는 패턴의 삶을 살고 계시진 않았나요? 우리의 위와 장이 활발하게 정상적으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몸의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체했을 때 손을 따거나 엄마 손은 약손하면서 배를 문지르는 것도 결국에는 혈액이 우리 몸을 원활하게 순환하게 해서 위장운동을 정상적으로 회복시키기 위함이죠. 식사를 마친 뒤에 몸을 사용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은 우리의 위장 또한 움직이지 않고 정체되어 있습니다. 연동운동을 활발하게 하지 않는 것이죠. 가뜩이나 식도염으로 기능이 저하된 위와 장이 더욱 일을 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위장은 딱히 신경 쓰지 않아도 제 역할을 잘 해주었지만 한번 삐진 여자친구의 마음은 잘 돌아오지 않는 것처럼 위장도 마찬가지로 잘 어루고 달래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위장을 다시 운동시킬 수 있을까요? 당연히 걷기를 하셔야 됩니다. 걷기를 통해서 우리 심장의 펌핑을 가속화시키고 우리 몸 곳곳에 분포되어 있는 근육들을 자극함에 따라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위장에 원활히 공급되는 혈액들을 통해서 우리의 소화기관은 점차 활력을 찾게 되고 위에 정체돼서 식도로 넘어오던 위산들은 자연스럽게 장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왜 이놈은 많고 많은 운동 중에 걷기를 꼭 추천하는 거지? 꼭 걷기야만 하는 거야? 다 이유가 있습니다. 1번은 걷기가 가장 쉬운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실천할 수 있고 장시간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을 말하고 싶은 건데요. 소화는 생각하는 것보다 그리 단시간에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짧게는 30분 정도 걸리기도 하고 소고기의 경우는 3시간까지도 소요가 됩니다. 때문에 가급적이면 오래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소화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운동이 힘들수록 오랫동안 지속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고 오래 할 수 있는 걷기가 가장 효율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진짜 이것보다 쉽고 식도염 치료에 효율적인 운동을 찾아서 알려주시면 제가 판단한 후에 따로 계좌에 5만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좌번호 댓글에 남겨주세요. 2번은 교감신경 때문인데요. 어려운 용어라서 당황하지 마시고요. 우리의 신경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교감신경은 뇌, 심장, 근육 등에 관여하는 신경이고 부교감신경은 위장에 관여하는 신경입니다. 너무 활동적인 신체 활동을 할 경우에 혈액이 교감신경에만 집중될 수가 있는데요. 이 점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교감신경에 혈액이 집중되는 만큼 부교감신경인 위장에는 혈액 공급량이 떨어지게 됩니다. 혈액 공급이 안 되는데 어떻게 위장이 일을 할까요? 돈도 안 주고 일을 시키는 거나 마찬가지죠. 다시 말하면 소화를 위해서 너무 과하게 액티브한 활동을 할 경우엔 오히려 위장이 둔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때문에 적절히 교감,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운동이 소화에 효과적입니다. 이유 3번은 복압 때문입니다. 소화를 위해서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힘을 쓰게 되는 운동을 할 경우에 복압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복압이 높아진다는 것은 동시에 위압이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위압이 높아지게 되면 당연히 위산은 식도 위로 넘치게 됩니다. 식도염을 관리하기 위해서 꽉 끼는 옷을 입지 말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이유도 이런 복압을 관리하기 위함입니다. 저도 이 복압 때문에 정말 수년간 해오던 헬스도 지난 1년 동안 끊게 됐었습니다. 진짜 여행 가서 헬스장 있는 호텔부터 먼저 찾아볼 정도였는데 말이죠. 여튼 때문에 걷기는 이런 복압을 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쉬운 운동이기도 하기 때문에 효과적인 운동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다음으로 걷기의 소화 이외의 목적은요, 바로 두 번째, 멘탈 관리를 하기 위함입니다. 멘탈 관리와 관련된 내용은 따로 주제를 잡아서 한 번 더 얘기를 할 계획이 있는데요. 걷기도 이 멘탈 관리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야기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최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뇌는 위와 매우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일상생활에 지속적으로 어떤 스트레스적 요인이 발생하면 뇌와 같이 위도 굳게 되는 거죠. 다들 왜 불편한 사람이랑 밥 먹고 나서 소화가 잘 안 됐던 경험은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스트레스가 위장에 영향을 주게 된 거고, 그래서 불편한 식사 자리 후에는 체하는 경우가 종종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왜 걷기를 하는데 이 이야기를 꺼내냐고요? 스트레스 받으면 체하고 소화 안 되는 건 알겠는데 왜 멘탈 관리를 위해서 걸어야 하냐고요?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뇌의 가소성 때문입니다. 또 너무 어려운 단어인가요? 괜찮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뇌의 가소성과 관련된 내용은 인터넷에 여러 내용들이 있지만 쉽게 말해서 뇌의 창의성을 높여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걷기가 뇌의 창의적 사고력을 높여준다는 것은 이미 여러 과학적 검증이 완료된 사실이죠. 유명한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나 칸트도 산책을 즐겨하면서 여러 깨달음을 얻었다고 하고, 아인슈타인의 경우도 산책광이었습니다. 그 유명한 뉴턴의 만유인력의 법칙도 뉴턴이 산책을 하다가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과학적 발견이 시작됐죠. 이렇게 뇌의 창의성을 높여주는 걷기 행동은 실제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받는 스트레스 상황에 대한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해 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식도염 환자 중에 적지 않은 사람들이 직장, 인간관계 등의 스트레스로 인해서 소화장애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적지가 않은데요. 스트레스나 어떤 고민으로 인해서 소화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나가서 한번 걸어보시길 바랍니다. 걷다 보면 번뜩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실제로 저도 직장 생활이나 일상의 많은 고민들을 걸으면서 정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집중력을 떨어뜨리기 위함입니다. 갑자기 무슨 집중력을 떨어뜨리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통증에 대한 집중 분산을 시켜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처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식도염은 단순히 가슴 쓰림뿐만 아니라 수많은 통증을 동반하게 됩니다. 정말 쉬운 병이 아니죠.
저 같은 경우도 식사를 하고 나면 또 얼마나 아프게 될지, 언제 이 병이 낫게 될지에 대한 많은 걱정에 휩싸였습니다. 근데 과연 걱정을 계속한다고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고통이 줄어들게 될까요? 아니죠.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걱정하면 걱정하게 될수록 더 아픔은 가중되게 되죠. 우리 몸은 어떤 자극에 집중을 하면 집중을 할수록 그 자극을 더 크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왜 저녁에 샤워를 하다가 나도 모르게 그날 어디선가 다쳐서 상처가 생긴 곳을 발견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보면 상처 부위를 발견하고 나서 갑자기 그 부분이 안 아팠었는데 더 아파지기 시작합니다. 이런 원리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식도염에 대한 걱정을 심하게 하고 느껴지는 통증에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더 아픔이 크게 느껴지게 됩니다. 이럴 때는 나가서 걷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걷게 되면 걸으면서 우리 뇌에 수많은 자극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통증에 대한 자극이 분산되게 됩니다. 길거리에서 마주하게 되는 시각적, 청각적, 후각적, 촉각적 감각들이 모두 활성화되니까요. 이는 우리 통증을 실제로 줄어들게 함과 동시에 아픔으로 인해서 굳게 되는 우리의 뇌와 위를 좀 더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순간에 혹시 제 말이 조금이라도 의심이 가신다면 당장 나가서 걸어보시길 바랍니다. 곧바로 통증이 줄어드는 마법을 겪게 되실 테니까요. 자, 이렇게 걷기를 꼭 실천해야 되는 이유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걷기를 실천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어떻게 걷느냐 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걸어도 제대로 걷지 않는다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간단하게 5가지로 빠르게 요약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꼭 제 설명대로 실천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조금 빠르게, 보폭은 넓게 걷는 것입니다. 아까 처음 설명을 드릴 때 너무 과한 운동은 좋지 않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너무 과한 것도 좋지 않지만 너무 설렁설렁한 걷기도 큰 효과가 없습니다. 평소 일반적으로 길거리를 걸을 때 그보다 조금은 빠르게 걷는 것을 의식하면서 조금은 넓게 걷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약 10cm 정도 넓게 걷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넓게 걷기 효과를 자세히 알고 싶으면 생로병사의 비밀, 기적의 걷기, 숨겨진 보폭의 비밀편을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마 천천히 걷는 것과 확연한 차이가 난다는 것을 몸소 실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참고로 러닝머신 속도로 치면 한 6km 정도의 속도로 걷고 있습니다. 6km 속도 정도면 이거 좀만 더 빨리 걸으면 거의 뛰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속도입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시작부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속도를 늘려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가능하다면 하루 3번 20분 이상씩 걸어주세요. 현재 제가 수행하고 있는 루틴인데요. 사실 저는 원래 식도염 초기에는 하루 3번 40분 이상씩 걸었습니다. 하루에 거의 2만 보, 키로수로 따지면 거의 15km 가깝게 걸었었죠. 제가 새벽 4시에 일어났던 이유입니다. 아침을 꼬박꼬박 일정하게 챙겨 먹으면서 회사에 출근하기 전에 꼭 여유롭게 걷고 출근하기 위해서였죠. 꼭 새벽 4시에 일어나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이 가능한 생활 패턴 안에서 식후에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출퇴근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직장에서 좀 떨어진 거리에 주차를 하고 걸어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네요. 서던 메디컬 저널에 실린 독일 연구에 따르면 식사 후 걷기가 식도 역류 질환, 과민성 대장 증후군 증상을 개선시킬 수 있다고 보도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손을 활용하기입니다. 만일 걸으면서 걷기의 효과를 2배로 늘리고 싶다. 바로 손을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혈액순환 때문인데요. 손을 주머니에 넣고 빠르게 걷는 것보다 손도 걸으면서 앞뒤로 힘차게 흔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박수를 치며 걷는 것도 좋고요. 몸에 피가 훨씬 더 잘 돌고 더불어서 소화가 잘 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는 계단, stepper를 활용하기입니다. 걷기는 아무래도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이죠. 무더운 여름이나 너무 추운 겨울, 비가 오거나 눈이 내리면 밖을 걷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실내 건물에 계단을 이용해서 유산소를 하거나 가정용 stepper를 하나 구매하셔서 걷기를 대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도 비가 올 때에는 아파트 계단을 오르기도 하고 너무 추운 날에는 집에서 stepper를 타기도 하면서 최대한 몸을 움직여 주려고 했습니다. stepper는 인터넷에서 4만원 이내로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식도염 치료를 위해서라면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걷기 어플을 활용하기입니다. 이제부터 매일 걷기를 실천을 할 텐데 아무래도 내가 얼만큼 걸었는지, 어느 정도 걸으니까 증상이 괜찮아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관리를 하는 게 좋겠죠. 요즘에는 핸드폰에 기본적인 헬스와 관련된 어플이 깔려있긴 한데 그런 어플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고요. 따로 걷기와 관련된 전용 어플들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걷기에 대한 5가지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전 작년에 하도 걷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 걷기 대회를 한 적도 있는데 거기서 우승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식도염도 치료하고 대회도 우승하고 아주 누이 좋고 매부 좋은 동기부여가 됐었죠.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걷기와 관련된 흥미로운 기사들도 많이 보게 됐었는데요. 몇 가지 말씀드려보자면 미국의 한 68세 남성은 50년 동안 빅맥을 인생에서 8일을 제외하고 매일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건강에 전혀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한 언론사 인터뷰에서 그 비결을 공개했었는데 노하우는 바로 걷기였다고 해요. 하루에 10km씩 꼭 산책하는 습관을 가졌다고 합니다. 또 두 번째로 전립선암 말기를 받은 한국의 73세 남성은 암 판정을 받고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지만 맨발로 걸어라 라는 책을 읽고 맨발로 걷기를 시작해서 하루에 4-5시간씩 꾸준히 걷다 보니 암을 완치하는 기적을 일으키기도 했다고 하죠. 간단히 두 가지 사례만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이런 사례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걷기를 통해서 기적을 만들고 제2의 인생을 시작한 사람들이죠. 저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마 식도염이 다 치료되더라도 걷기 운동을 평생 할 것 같습니다. 식도염을 꾸준히 관리하기 위함도 있지만 무엇보다 걷기는 행복지수를 올려주거든요. 일상생활에서 받았던 스트레스들을 걷는 동안 잊게 되고 하늘이나 나무, 새소리, 지나가는 사람들, 집 주변 풍경에 집중하다 보면은 정말로 기분이 좋아지게 됩니다. 정말 진심으로요. 여러분들도 꼭 이 영상을 통해서 걷기를 실천하시고 제가 걸으면서 느꼈던 이런 행복감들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걷기와 관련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꼭 이 영상을 보고 걸으러 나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식도염을 치료하기 위해선 반드시 포기할 것들이 있습니다. 포기하는 것 없이 일상생활로 돌아가고 싶다고 하는 것은 운동을 안 하고 멋진 몸을 만들겠다는 거죠. 공부를 안 하고 전교 1등이 되겠다는 겁니다. 과연 그게 가능할까요? 행동하지 않고 실천하지 않는다면 절대로 변하는 것은 없습니다. 원래의 삶으로 돌아가고 싶으신가요? 이제 바뀌셔야 합니다.